같은 걸까요? 아, 로또 진행자분들은 미리 살 수 있구나. 자, 어쨌건 바로 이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나 금손이 되고 싶은 똥손 <laughs> 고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수치스러워. <laughs> 네, 제가 방금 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게 제작진 분들께서 저에게 이런 걸 선물해 주셨어요. 예, 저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예, 똥손인데 제가 그 이제 금손되라고, 예, 마미손 같은 거에다가 <laughs> 금색 이 장갑을 저에게 선물해 주셨는데, 네, 이거를 끼고 나오라고 합니다. 네. <laughs> 수치스러운 하루죠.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네. <laughs> 굉장히 야이 제작진들아 라고. 예. <laughs> 네, 저 대신, 예, 이런 욕설은 괜찮습니다. 저에게가 아니라, 예, <laughs> 제작진에게 하는 건 저는 괜찮아요. 아, 오늘은 허용. <laughs> 저는 오늘 여러분 편입니다. <laughs> 제가 <laughs> 네, 오늘 수치스러우니까요. 네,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던져버리고 싶어요, 이거. <laughs> 진짜. 자, 오늘 저와 함께 풀어볼 퀴즈는 핫이슈 퀴즈입니다. 시작 전에 간단히 진행 방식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네, 문제가 틀렸을 때 하트로 최대 2번 <laughs> 부활이 가능하고요. 마지막 문제에서는 하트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보기를 선택하지 않거나 방을 나가도 하트 사용이 안 돼요. 네, 그리고 문제를 다 맞추면요, 퍼프픽의 하이라이트죠. 원픽에 도전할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꼭 우승도 하시고 원픽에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퍼프픽 출제위원 이벤트 진행 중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laughs> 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제를 출제해 주셨는데요. 아직 기한이 남아 있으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퍼프 인앱 배너를 참고해서 내일까지 할로윈에 관한 퀴즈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보내주신 퀴즈 중 어떤 문제가 나올지는 24일 할로윈 퀴즈쇼에서 공개됩니다. 네. <laughs> 빨리 해요. 사장님 몰래 하는 중. 네, 빠르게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대망의 우승 상금을 정해볼 시간인데요. 오늘 또 특이한 게 있습니다. 룰렛 들어와 주세요. 아이고!
안녕. 네, 황금똥입니다. <laughs> 네, 오늘 룰렛이 달라지신 거 보이시죠? 제가 똥손을 탈출하기 위해서 룰렛 방식을 살짝 바꿔봤습니다. 제 손을 못 바꾸니까요. 네, 룰렛을 바꿨는데요. 지금부터 0부터 9까지 정해져 있는 이 룰렛을 돌려서 상금의 뒷자리 수부터 정해볼 건데요. 제가 쉽게 말해서 로또 추첨 방식처럼 금액을 한 자리씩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룰렛을 총 2번 돌릴 거고요. 만약 두 자릿수 모두 0이 나올 경우에는 100만 원으로 간주를 합니다. 네, 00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숫자이죠. 이전보다 100만 원 확률이 뽑힐 확률이 굉장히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염려는 생각 안 해줘도 되는 게, 만약 20만 원 이하의 금액이 나온다면 그 이상의 금액이 나올 수 있게 제작된 작은 룰렛을 한 번 더 돌릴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지금부터 총 두 번에 한번 룰렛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룰렛 바로 한번 돌려볼게요. 첫 번째니까 0에서 한번, 첫날이니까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비켜줘! 야, 첫 번째다! 자, 과연 첫 번째 숫자는 과연? 네, 8! 8입니다. 네, 그러면은 네, 땡 18만원. 네, 이 되는 거고요. 네, 자. <laughs> 네, 두 번째. 네, 두 번째. 여기에서 9가 나오면 98만 원인 거예요. 네, 어쩌요? 괜찮죠? <laughs> 괜찮죠? 네, 그럼 다시 한번, 방금 0에서 했을 때 괜찮았으니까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자! 9! 가자! 자, 오늘 금손 가자. 오늘 열심히 했다. 오늘 많은 거. 오, 네. 첫 번째는 뭐가 나왔었죠? <laughs> 8이었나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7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합해서 78만 원이고요. 네, 오늘의 퍼프PICK 우승 상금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에헤, 역시 여러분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laughs> 금손이 돼가고 있어요. 뾰로롱. 네, 오늘의 우승 상금은요 78만 원이고요. 그럼 이제 퀴즈를 시작해 볼까요? 핫이슈 퀴즈는요 총 10문제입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네, 얼마 전 생을 마감한 국내에 남아있던 마지막 북극곰은 누구였을까요? 1번 쿠키, 2번 통키, 3번 민키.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에 이은 문제인데요. 네, 첫 번째 문제부터 굉장히 갑분싸가 되네요. 네, 과연 생을 마감한 국내에 남아있던 마지막 북극곰은 과연 어떤 친구였을까요? 네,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2번 통키였습니다. 지난 17일 국내에서 나고 자란 유일한 북극곰 통키가 세상을 떠난 소식이 알려졌는데요. 오는 11월 북극곰 서식지와 유사하게 조성된 영국 야생공원으로 이송될 예정이었다는 소식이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했죠. 부디 좋은 곳으로 갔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다음 문제 주세요. 미키마우스의 손가락은 몇 개일까요? 1번 3개, 2번 4개, 3번 5개, 5개, 4개, 3개. 여러분들 오늘은 금손 인정해 주십시오. 78만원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금액이에요. 오늘은 괜찮아요. 네. 자, 과연 미키마우스의 손가락은 몇 개였을까요? 정답 공개해 주세요. 네, 정답은 4개였습니다. 정답 이미지 공개해 주세요. <laughs> 네, 아, 잔망스러운 <laughs> 손놀림이라뇨. 와우. <laughs> 네, 디즈니 피설에 의하면 미키마우스의 손가락이 5개라면 징그럽고 괴상해 보일 수 있는데다가 다섯 번째 손가락을 그리지 않으면 수백만 달러의 예산을 절감할 수 있어 시각적인 면과 경제적인 면을 고려해 미키마우스의 손가락을 4개만 그린 거라고 합니다. 네, 저 미키마우스의 장갑이 이것보다 더 부러워 보이는 거는 제 기분 탓일 거예요. 네, 다음 문제 주세요. <laughs> 방탄소년단 팬덤 아미의 뜻은 무엇일까요? 1번 군대, 2번 아름다운 미인 모임, 3번 아이고 미안해요. 장갑 이제 빼면 안 돼요. 그렇죠. 빼고 싶어요. 저도 굉장히 빼고 싶습니다. 하지만 예, 제작진 분들의 수치풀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굉장히 수치스럽습니다. 네. 자, 3번 문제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해 주세요. 네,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팀명은 한자로 총알을 막아내는 어린 나이의 사나이들의 모임이란 뜻인데요. 아미는 방탄소년단이 주는 군대적 용어에서 파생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 중 가장 오래된 게임은 무엇일까요? 1번 지뢰찾기, 2번 테트리스, 3번 갤러그. 지뢰찾기. 아, 지금 하시는 어린 분들 계신가요? <laughs> 우리 방탄, 네, 맞습니다. 우리 방탄, 아미이신가 봐요. 네. 가이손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이제 민성호 똥손이라고 놀리지 마세요. 네, 맞습니다. 이제 금손으로 다시 태어난 민성입니다. 네, 과연 가장 오래된 게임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3번 갤러그였습니다. 만들어진 순으로 보면 갤러그는 1981년, 테트리스는 1985년, 지뢰찾기는 1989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고전 게임이라는 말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었네요. 갤러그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laughs> 네, 다음 문제 주세요.
SNS에서만 호응하고 실제 행동엔 무관심한 경향과 관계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1번 slacktivism, 2번 socialtivism, 3번 faketivism. 우리 동네 갤러그 한 판에 20원이었는데 그 춘추가 어떻게 되시는지. <laughs> 20원이면 네, 저는 100원이었어요. 100원, 200원? 네. 네. 자, 과연 정답 무엇일까요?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1번 slacktivism이었습니다. 태만하다는 뜻의 slack과 행동주의 activism의 합성어로 말만 많고 실제 행동하지 않는 게으른 행동주의를 이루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날 인터넷이나 SNS를 통해 말만 앞세우며 시민 참여나 집단 행동을 부추기기만 정작 실행에 옮기는 데는 무관심한 행위를 비꼬는 말로 쓰인다고 합니다. 저인 것 같아요. 굉장히 뜨끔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모델 분이신데요. 굉장히 당당하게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 과연 이 이미지에 대한 문제는 무엇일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네, 모델이 입고 있는 하의는 무엇이었을까요? 1번 치마, 2번 바지, 3번 치마 바지. 장갑만 보이면 문워크 하실 것 같아. <laughs> 거의 이 정도면요, 무대 의상이에요, 이거는. <laughs> 저의 엄근진의 이미지와는 굉장히 거리가 먼, 네, 장갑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이런 걸 써본 적이 없네요. 네, 과연 6번 문제 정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2번 바지였습니다. 정답 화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 착시 현상이 있었던 바지였던 것 같은데요. 이 의상은 패션 브랜드 프리티 리틀 싱에서 출시한 바지인데요. 언뜻 보면 피부가 노출된 누드 치마 같은 착시 현상 때문에 SNS에서 11만이 넘는 좋아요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고 합니다. 댓글을 보니까 지금까지 봤던 바지 중 가장 혼란스러운 바지라는 댓글이 가장 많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소화하기 힘든 <laughs> 바지인 것 같습니다. 모델 포즈 해주세요. <laughs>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빠르게. <laughs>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점포가 들어선 체인점은 어디일까요? 1번 세븐일레븐, 2번 스타벅스, 3번 맥도날드. 제가 예전에 냈던 문제도 굉장히 비슷한 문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문제만 기억하고 정답은 기억이 안 나는 이상한 현실이네요. 네, 박진영 못 이겨.
<laughs> 맞아요. 아, 박진영 씨라면 바지 굉장한 거 있었죠. 네, 과연 7번 문제 정답 뭐였을까요? 7번 문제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3번 맥도날드였습니다. 맥도날드는 1988년 강남구 압구정동에 처음 문을 열었고요. 세븐일레븐은 1989년, 스타벅스는 1999년에 1호점이 오픈했다고 합니다. 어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탈락을 하셨는데요. 네, 바로 이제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다음 중 기혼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애플의 현 CEO, 2번 트위터의 현 CEO, 3번 페이스북의 현 CEO. 어우, 이 세 분 다 굉장히 영향력이 강한 기업의 CEO 분들인데요. 이 중에서 기혼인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페이스북의 CEO 마크 주커버크는 2012년 9년간 사귄 프리실라 첸과 결혼해 현재 두 딸을 둔 어엿한 가정이고요. 애플의 CEO 팀 쿡과 트위터의 CEO 잭 도시는 아직 미혼이라고 하네요. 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네, <laughs> 다음 문제 주세요. 영어로 썼을 때 알파벳 개수가 가장 많은 단어는 무엇일까요? 1번 바게트, 2번 pretzel, 3번 churros. 방금 굉장히 listening comprehension 같은, 네. <laughs> 예. 발음이 아주 끝내줬죠. 네, 1번 바게트, 2번 프레첼, 3번 추로스 중에서 알파벳 개수가 가장 많은 단어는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공개해주세요. 네, 정답은 1번 바게트였습니다. 바게트의 알파벳 개수는 8글자 BAGUETTE이고 프레첼과 추로스의 알파벳 개수는 각각 7자였습니다. 네, 드디어 final round인데요. 마지막 10번은 OX 퀴즈라고 하는데요. 그럼 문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주세요. Final round. 뿅! 민성님 콧구멍 모양 시옷 맞아요. 포도 봉봉에 들어있는 포도는 진짜 포도가 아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포도 봉봉에 들어있는 포도가 진짜 포도가 아니다? 굉장히 안 돼요. 네. <laughs> 과연 정답이 어떨까요? 네. <laughs> 난이도 포텐 터졌어요. <laughs> 굉장한데요. 네. 과연 10번 final round의 문제 정답 뭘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X였습니다. 포도봉봉에 포도가 들어있지 뭐가 있겠습니까? 예. 어우, 시겁했습니다. 행여나 O였으면은 제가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탈탈 털어서 먹었던 그게 포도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 네, 다행히도 포도봉봉 캔에 보시면은 포도과립이 8%가 들어있다고 표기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는데요. 과연 몇 분이나 우승을 했을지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총 153명이고요. 총 5,098원씩 나눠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원하는 분들에 한해서 한 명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원픽이 여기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원픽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원픽 도전자를 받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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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네. 네. 지금 네, 시작을 했고요. 오늘은 상금도 높고 그리고 원픽에 전부 다 맞추신 분들도 굉장히 적어서 1인당 그 상금이 5,000원씩이나 돼서요. 과연 오늘 원픽 상금이 얼마 될지는 궁금하지만 제가 1인당에 매 분에게 드린 상금이 5,000원이 넘은 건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굉장히 어색한 숫자인데 과연 오늘의 원픽 상금은 얼마이고 원픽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원픽 시작합니다. 네, 와, 오늘의 원픽 상금은 11만 2,156원이고요. 22명의 도전자분들 중에 단 한 분에게 이 모든 상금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네, 아이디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네, 과연 어떤 분에게 돌아가게 될까요? 네, 쿠마님, 덩이님, 원픽 이젠 내 차례님, 인생한방님, 헬로쿠키님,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원픽의 주인공은 헬로쿠키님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금 11만 2,156원은 헬로쿠키님에게 돌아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부럽다. <laughs> 네, 아쉽게 원픽에 탈락하신 분들께는 지금 바로 10잼이 지급이 됐는데요. 퍼프 꿀토어에 가시면 잼으로 퍼프픽의 필수 아이템인 하트와 슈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꿀토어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여러분, 내가 퍼프픽 출제위원 이벤트 잊지 않으셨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곧 일반 상식, 시사, 영화 등등 주제에 제약 없이 여러분의 퀴즈를 받아서 매일 한 문제씩 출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퀴즈 출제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6시에 또 만나요. 안녕. 금손. <laughs> 안녕.